이거 괜찮을 것 같네요. 백광산업 1770원. 오늘 오후장이니까 오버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오버 해가지고 내일쯤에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어쨌거나 백광산업 오늘 이거 뭐 지금 팔아도 7%네요. 그죠? 종가로 매수하셨어요? 7.5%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이제 과거에 있었던 그런 성의 없는 썸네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주식 세력들의 세력 패턴이 많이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이제 CB 전환 투자를 해가지고 전환사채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자기들이 이익을 많이 챙겼는데 지금은 패턴이 좀 바뀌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박미경님, 잼민이님, 매크로 증시 시장 흐름 파악 그리고 경제 섹터 책 이슈를 통한 인사이트 확장을 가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매크로 증시 이상은 매일 장마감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 섹터 인사이트는 회원 전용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브이첨단소재, 최근에 이게 이슈가 많았죠. 과거에 11월 달에 요게 딱 11월 9일 날 진행이 된 건데요. 감자를 갖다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다음날 폭락이 나왔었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했느냐. 요렇게 감자 전에서 감자 후 거의 한 종목들을 갖다 2분의 1로 수준으로 반토막을 내버렸죠. 반토막을 내버리면서 결손금 보존을 위한 재무구조 개선, 이렇게 해야지만 이게 이제 감사보고서를 낼 수가 있고 상장폐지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주를 한 주로 무상병합을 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게 그냥 단순하게 감자를 하고 액면병합을 하고 하니까 역시나 좋지 않은 한계 기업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자, 유상증자를 갖다가 11월 9일 날 동시에 해버립니다. 동시에 해버리면서 여기서 주주우선 공모 증자를 해버려요. 그래서 제가 그날 상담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라이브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 내가 1000 얼마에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나요? 지금 하한가로 쭉 내려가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다. 아, 이거는 한동안은 답 없다. 유상증자가 될 때까지 답이 없다. 왜냐? 요거 보세요. 주주우선 공모 증자잖아요. 최대주주 역시도 주주입니다. 최대주주가 굳이 이렇게 하락폭이 있는 종목을 갖다가 올려가면서 유상증자 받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자연스럽게 폭락이 됐을 때 이거를 갖다가 바닥에 계속 실망 매물만 주워 담고 나중에 올리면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갇혀 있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죠. 왜냐하면 유상증자가 일어나자마자 요 구간에서 최대주주나 혹은 그 주변에 있던 세력들은 매집을 했었고, 그 매집한 가격은 박스권 자체가 상당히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헐값이었거든요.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11월 10일이에요. 그리고 9일까지 여기 있었죠. 떨어지고 나서부터 요 박스권에서 계속 이어지게 모은 겁니다. 조금 이따가 차트를 보시면 더 자세히 아실 거예요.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도 이제 유상증자를 받고 나서 권리락이 생기잖아요. 권리락이 생긴 다음에 전환가액을 조정하기 시작합니다. 얼마? 4회차, 6회차, 7회차를 갖다가 전환가액 점점 떨어뜨리죠. 이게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은 전환사채 자체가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refixing을 할 수 있는 비율을 갖다가 주는 건데, 그동안은 요 비율을 갖다가 일부러 인위적으로 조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쭉 떨어뜨렸다면 이번에는 뭐 그 합병, 뭐 감자 이거를 통해서 그냥 한 방에 하한가로 내려꽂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렸죠. 어쨌든 전환 가능한 주식수는 이만큼 수량이 늘어났고, 가액 보세요. 가액. 전환가액 2,800원부터 1,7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최대 주주인 이브이첨단소재 최대 주주인 넥스트바이오 사이언스는 여기 1,767원에 전부 다 전환사채의 권리 행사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가지고 848만 주를 갖다가 전환을 해버려요. 넥스턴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넥스턴바이오도 23년 4월 12일 날 갑자기 그 액면 병합을 결정을 해요. 액면 병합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500원짜리가 2,500원이 됐으니까 요거를 갖다가 곱하기 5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주식수는 나누기 5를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900만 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줄어들고 주가도 500원짜리가 2,500원이 되는 거니까 곱하기 5가 돼야 되는 겁니다. 주식 수량이 감소한 만큼. 그런데 주식 병합 목적이 뭐 이미지 개선 및 주주가치 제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뭐 일단 유통주식수 줄여버리고 그 다음 병합하면서 내가 주가를 갖다가 좀 더 유통 물량 적게 해서 움직여 보겠다는 얘기죠. 넥스턴바이오 전환가액 역시 조정합니다. 언제부터? 병합을 결정하기 전부터 전환가액 조정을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전환가액 조정한 거 이제 또 병합했으니까 곧 행사하겠죠. 어떻게? 주가를 엄청나게 띄운 다음에 분명히 행사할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넥스터바이오가 이런 식으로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브이 첨단소재처럼 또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매집봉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틈을 두지 않으니까. 요게 뭐 이렇게 눌렸다, 이게 매집봉이 아니라 그냥 이제부터 계속 쭉 가는 거예요. 이브이처럼. 그게 매집봉인 거죠. 미래아이엔지도 요거를 시작합니다. 3월 3일부터 주식병합 결정. 미래아이엔지 어디랑 있죠 지금? 휴마시스 있죠. 휴마시스는 또 저기 무상증자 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주가를 갖다가 움직이더니 미래아이엔지는 이런 식으로 주식병합을 결정을 한다. 그러면서 병합을 5배로 하고 주식 수량은 5배로 줄여버리죠. 그러면 또 요것도 유통주식하기 되게 쉽잖아요.
주가 보면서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리더스 기술투자 66.67% 비율 감자 결정을 해. 이렇게 하면서 자본금이 이렇게 줄어들고 발행 주식수는 1억에서 이렇게 또 줄어든다. 그죠? 전환사채랑 똑같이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감자를 했을 때 밑바닥에 있었을 때 아무도 안 살 때 얘들은 계속 모은 거잖아요. 계속 모으고 아, 이 회사 망해가나 보나 싶어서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할 때 이런 식으로 감자를 갖다 이용을 하고 있었던 거죠. 리더스 기술투자 감자를 한다고 이렇게 2월 15일 날 얘기를 했고 신주권 발생 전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한 다음에 500원짜리를 조정 후에 전환가액, 신주 인수권 전환가액을 조정을 했어요. 그래서 500원짜리 갖다가 1,080원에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고 주식 수량은 아까 66점 몇 대 이제 감자했으니까 딱 반틈 정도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이런 종목도 사시면은 어떤 기분이 드세요? 어떤 기분이 드세요? 아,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봤으니까 이것도 막 미친듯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세요? 어서 이 종목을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드세요? 아니죠. 이거 중에 어느 하나라도 EV와 패턴이 틀어져 버린다면 여러분들의 자산은 박살이 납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EV 오늘 상한가 갔다가 꼬라박고 있거든요. 조금 있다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디언즈 멤버십은 아주 안정적으로 이런 종목이 아니더라도 10% 수익을 두 가지나 냈어요. 자, KG스틸 제가 4월 14일 날 추천드린 종목인데 이거 오늘 19일 날 5일 만에, 그러니까 거래일로 치면은 금요일 날 거의 종가에 금요일 날 드렸으니까 금, 월, 화, 수 4일 만이죠. 4일 만에. 4일 만에 안정적인 종목으로 10% 수익 이렇게 달성했고 매도 후에 좀 더 많이 가가지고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도 유사투자자문 다른 곳에서 조금 그 상처를 많이 받으신 분이고 저한테 단타방도 오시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단타방은 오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선생님께서 지금 필요한 건 단타가 아니라 안정적인 종목으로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갖다 제가 보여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단타방 오시면 제가 돈은 더 벌지만 그렇지 않고 선생님 안정적으로 한번 진행해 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해서 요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눈물나게 감사드린다 요 말 드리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 조금 뿌듯합니다. 어쨌든 요런 분 한 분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한국카본 요거는 추천드리고 나서 좀 delay가 있었어요. 포트폴리오 종목이었는데 올라올만 하면은 뭐 SVB 이거 실리콘밸리 이거 터지고 뭐 이것저것 터지고 그랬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여기서 한번 팔아야 되는 타이밍을 제가 급등했기 때문에 놓쳐가지고 오늘 여기서 3,200원 목표가에서 조금 이렇게 수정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5에서 10%의 수익률은 진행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요거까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 종목 10개 중에 2개 정리가 되었고, 지금 4월달 들어와서 총 4개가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 10개를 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내죠. 10개 중에 지금 4개를 하셨다면은 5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은 4개 정리하셨으니까 200만 원의 주식 투자를 수익을 보신 거고, 1억 하신 분들은 400만 원의 수익을 보신 거예요. 400만 원이면 뭐 적은 돈이 아니죠. 그런데 이렇게 뭐 재무제표도 좋고 그 다음에 왜 사야 되는지 알아야 되고 종목도 좋은 이런 종목에 투자를 문견을 믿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여기 번호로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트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브이첨단소재 요거 차트를 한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봤던 그 부분, 유상증자를 얘기했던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에서 하락을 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박스권 계속 그리면서 진행이 됐죠. 그리고 유상증자가 들어오자마자부터 미친 듯이 급등하는 모습. 왜냐면 유상증자 권리락이 들어가자마자 여기 권리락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을 때부터 이제 유상증자만 딱 들어왔다는 거 확인하자마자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이에 여기서 구주나 그다음에 주주 있던 사람들이나 그 외에 이제 그 주변에 있던 작전 세력들은 여기서 가격대를 다 모았겠죠. 대부분이 평단가가 2,000원 아래. 그런데 지금 보세요. 17,780원까지 올라갔어요. 얼마 만에? 무려 20일도 안 되는, 실제 거래일이 10일도 안 되는 그 일수 만에. 오늘 그래서 고점에서 17,800원에 샀던 사람 지금 11,600원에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실제적으로 한 주당 7,100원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된 거고, 17,000에서 7,100원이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적어도 단순하게 계산이 안 되네요. 그죠? 한 40% 이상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사례가 있으니까 여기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아까 말씀드렸죠. 미래아이앤지. 이것도 여기 보시면 병합을 한다 그러면서 뭔가 올리겠죠. 그런데 이게 몇 대 몇이었어요? 한 1대 5인가 그랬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여기서 한 그 시작이 될 때 지금 350원에서 곱하기 한 1,500원 정도에 시작이 될 거예요. 1,500원에서 이제 모인 애들, 이 기관에서 모은 애들 있잖아요. 얘들이 탈출하기 위해서 계속 올리겠죠. 1,500원에서 적어도 여기 고점까지 온다. 요거 하면은 한 10,000원 정도 될 거거든요. 10,000원? 10,000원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분명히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요건 거래 재개되자마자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고, 넥스턴바이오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까지 뚫을 확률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 이브이첨단 소재는 이거를 뚫고 하늘까지 날아갔으니까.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세력들이 무엇이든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이런 시나리오를 다 짰는데 그 이득을 보기 전에 탈출을 하고 그 다음에 검찰 세력이 뭔가 들어온다면 이 그림을 갖다가 이룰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KH그룹이나 여러 가지 몇 가지 회사들이 거래정지당하고 상장폐지 위기에 있잖아요. 거기 있는 돈까지 다 회수를 해야 되니까 이런 그림을 완전하게 만들어 놓는 게 아닌가라고 우리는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뭐 모두 다 시나리오예요. 시나리오인데 뭐 허무맹랑한 그런 시나리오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들어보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리더스기술투자. 자, 리더스기술투자 마찬가지죠. 지금 보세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가면은 66분의 1이면 대략적으로 뭐 시작했을 때 한 700원이라고 볼게요. 그럼 이게 2,800원인데 700원에서 2,800원 가는 거 4배만 올리면 되거든요. 4배만 올려도 여기 구간에서 모았던 거 최대주주 지분 어느 정도 잘 정리한다면은 뭐 하이드로 리튬이 어디에 투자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는데 뭐 세력 이렇게 올리고 하는 돈보다 여기서 나오는 차익이 훨씬 더 커요. 특히 EV가 보였죠. EV가 단기간에 8배 이상 나오는 차익을 봤다. 그리고 넥스턴바이오의 교체, 그러니까 넥스턴바이오의 전환 가격이 EV가 여기 아래에 있는 2,000원대잖아요. 그죠? 지금 넥스턴바이오가 팔아도 5배 차익이에요. 전환사채의 권리 행사로 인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제부터는 또 액면분할 뭐 이렇게 있는 종목들, 과거에 한 테마가 있었죠. 무상증자 테마. 이 무상증자 테마가 생기면은 무조건 상한가를 때리는 그게 있었는데 이제 테마가 약간 바뀌어가지고 이제 액면 합병, 분할, 뭐 그 다음에 감자, 이게 또 시장을 갖다가 유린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가디언즈 멤버십 이런 거 한번 투기에 지치지 마세요. 투기에 지치지 마시고 투자하시면은 1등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인증드리죠. 1등 했던 것과 수익률 부분, 그리고 우리 진정한 세력은 이런 개인적인 뭐 그 도덕적인 해이를 가진 이런 그 사단이 아니라 우리 진정한 세력은 기관과 외국인이에요. 기관과 외국인처럼 행동을 해야지 워렌 버핏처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산이 나중에 주식 투자를 꾸준히 이어갔을 때 10억이 넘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단타 종목으로 10억까지 못 굴립니다. 그렇지만 이 문견호가 진행하는 가디언즈 멤버십으로 포트폴리오당 1억씩 집어넣잖아요. 이거 충분히 버티고 무조건 수익 납니다. 무조건 수익 나요. 제가 이건 장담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도 네 종목이 수익이 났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한 달에 2개, 4개씩 계속 수익이 쌓이다 보면은 전체적인 포트폴리오가 연에 10에서 시장이 좋다고 하면 3, 40까지 가요. 3, 40%까지. 그럼 이게 복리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거죠. 엄청난 겁니다. 이거를 믿고 한번 가디언즈 멤버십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자신 있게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절대로 제가 이 방법 알려드렸다고 해서 액면 분할, 감자 있는 종목들 찾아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패턴은 언제든지 트러블이라고 있는 거고, 패턴이 깨지는 순간 이렇게 여기 물린 사람들 다시는 못 올 가격대로 가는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